어, 유월 십일일이 기일인 두 분의 노동열사를 추모하며 열사의 생애를 되돌아보겠습니다. 신호수, 하태훈 두 분의 노동열사입니다. 먼저 신호수 열사입니다. 약력이 이렇게 나옵니다. 아, 열사는 천구백팔십육 년 유월 십일일 오후 두 시경 국가보안법 위반 혐의로 서부경찰서 연행된 후 실종되어 같은 달 십구일 전남 여천군 돌산읍 대미산 중터의 바위굴 속에서 목을 맨 채 발견되었습니다. 의문사 진상규명위원회 조사 결과 당시 열사는 향군법 위반으로 지명수배 중이었기 때문에 국가보안법 위반이 아니라 하더라도 신병을 조사하기로 인계했으나 수사를 담당한 경찰이 이러한 상식에 반하여 세 시간 만에 훈방했다고 주장하고 있, 있다고 밝혔습니다. 경북대학교 법의학교실의 김정회보는 열사가 발견된 날로부터 하루 전에 사망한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당시 치안본부 수사지도관실에서조차 대공 관련 수사에 전혀 개입하지 못했고 대공팀으로부터 별도로 통보받았다는 점에서 조직적으로 조작 은폐했을 가능성도 어, 배제할 수 없습니다. 열사는 천구백육십삼 년 어, 출생하셨고 천구백팔십오 년 어, 인천 중구 항동 소재 연안가스에 입사하여 어, 활동하던 중 형사들에게 연행, 행방불명되었고 의문의 죽음으로 발견되었습니다. 다음 하태훈 열사입니다. 열사 약력이 나오고 있습니다. 건설 노동자였습니다. 열사는 사십 년 인생을 오직 정길만 하면서 살아왔습니다. 그러나 해 떠서 해질 때까지 노동을 해야 했고 임금은 떼기 일수며 수없이 많은 동료들 산업재해로 잃어야만 했습니다. 그런 억울한 현실에 눈을 떠 노동자 간부로서 노동자들을 위한, 위해 한생을 바칩니다. 육십삼 일간 총파업을 통해 배전 노동자들의 주 사십 시간 노동을 쟁취했고 근골격계 질환과 전자파를 직업성 질환으로 인정받게 한 장본인입니다. 열사는 건설노조 광주 전남 지역 본부장으로 활동하면서 건설 노동자는 하나다라는 기치 아래 플랜트, 토목건축, 기계, 타워 노동자 공동투쟁과 여수, 목포, 광양, 순천 등 광주 전남 지역 전체 건설 노동자를 조직하기 위해 쉼없이 달렸습니다.
이천십구 년 임단협 과정의 누적된 피로와 극심한 스트레스로 인해 병원에 입원했으나 주변 사람들의 만류에도 불구하고 교섭을 위해 퇴원했고 교섭 진행 후 불행히도 승리의 그날을 보지 못하고 유월 십일 오전 여섯 시 십육 분 유명을 달리했습니다. 열사는 오직 배전 노동자들과 건설 노동자들의 인간다운 삶을 쟁취하고 사회경제적 지위 향상을 위해 생을 바친 진정한 노동자였습니다. 신호수, 하태훈 두 분의 노동열사를 추모합니다.